이천십사 년 삼월 넷째 주 베델 한인교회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새로 오신 분들은 예배 후 새가족 환영실에서 인사를 나누고 가시길 바라며, 특별히 새가족을 위한 오 주 과정의 새가족반을 운영하고 있으니 꼭 새가족반을 마치시고 정식 교인이 되셔서 교회 많은 사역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베델 한국학교 여름 캠프가 칠월 이십팔일부터 팔월 이십이일까지 사 주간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있습니다. 지금 등록을 받고 있으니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베델 의료인 성도님들을 위한 의료인의 밤이 오늘 주일 오후 네 시에 교회 식당에서 있습니다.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과 치유를 체험하실 수 있는 제삼십삼 기 어머니 학교가 삼월 삼십일일 월요일부터 제삼 성전에서 열립니다. 새가족 만찬이 이번 삼월 이십칠일 목요일 저녁 일곱 시에 교회 식당에서 있습니다. 새가족 클래스를 수료하신 분들을 초대하오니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제삼 차 브이아이피 작정일입니다. 특별히 오늘은 새생명 축제 당일 교회로 초청 가능한 분들만을 대상으로 작정을 받습니다. 지난 일, 이 차 때 이미 브이아이피 작정을 하셨던 분들 중 그 브이아이피 분이 가까운 지역에 거주하신다면 오늘 다시 한번 작정 카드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제 부활절까지 이십팔 일 남았습니다. 계속해서 한 영혼을 위해 기도하는 베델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.